안녕하세요. 두들낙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프로토타입이라는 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프로토타입은 되게 간단하네요. 자, 먼저 프로토타입을 영어로 한번 이렇게 적어볼게요. 프로토타입. 자, 이거를 사전에 한번 찾아보면 이게 뜻이 원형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원래 형태라는 뜻이죠. 원래 모양. 자, 원래 모양이란 뜻도 되고, 프로토타입이라 그러면은 이제 시제품을 저희가 프로토타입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C 언어에서는 프로토타입이라 그러면 이 두 개의 뜻이 다 들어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프로토타입이라는 애는 함수의 원형을 미리 적어놓고 정의를 나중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의는 나중으로 미루고 미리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 정도만 간략하게 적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게 시제품 아닙니까? 그죠? 어쨌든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만 간단하게 적어주는 게 프로토타입이다 라는 거고, 바로 한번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떤 예제냐면 저희가 로봇을 개발하고 있다고 쳐볼게요. 로봇. 그래서 자, 로봇이 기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걷기 기능이 있고요. 걷기 기능이 있고 돌기 기능이 있어요. 자, 이거 혹시 거북수학이라고 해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거북수학에 보면 이렇게 걷기, 돌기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이 있거든요. 그것처럼 이제 이 로봇도 걷기랑 돌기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이 있고, 자, 그러면 이 걷는 거랑 도는 거를 갖다가 각각 역할을 하는 함수를 한 개씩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먼저 void 하고 walk, 걷는 거니까 walk 이렇게 한 다음에 double로 int로 할까요? Int로 몇 센치를 걸을 건지를 매개 변수를 한번 받아봅시다. 그래서 int distance, 그러니까 distance에 이제 몇 센치를 걸을 건지 요거를 갖다가 매개 변수를 알려주는 거죠. 자, 이런 상태에서 저희가 지금 로봇이 없으니까 뭐 세부적인 그 안에 코드들은 이제 작성을 못 하겠죠. 그렇지만 그냥 printf로 한번 대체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d 센티미터를 걸었습니다. 걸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printf로 걷는 거를 대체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돌기도 마찬가지로 void하고 rotate 한 다음에 몇 도를 rotate 할 건지, 몇 도를 회전할 건지 그거를 갖다가 앵글이라는 매개 변수로 받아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로봇이 없으니까 printf로 뭐 몇 도, 퍼센트도 회전했습니다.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앵글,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walk를 호출하면은 몇 cm 걸었는지가 출력이 되고 rotate를 호출하면 몇 도를 회전했다. 자, 이 정도만 그냥 해보고 한 가지 함수만 더 만들어 볼게요. 어떤 함수냐면 로봇이 정사각형을 그리면서 걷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쭉 직진을 하다가 우회전을 합니다. 우회전하고 또 쭉 직진하다가 또 우회전, 또 쭉 직진하다가 우회전, 이렇게 해서 제자리로 딱 오는, 자, 요런 동작을 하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walk가 한번 호출이 되고 90도 돌고 또 walk 호출되고 90도 돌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void하고 draw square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square, draw square 한 다음에 매개 변수는 없고요. 자, 여기 안에다가 이제 for문으로 4번을 반복을 해줍니다. 4번을 반복하는데 뭘 반복하냐 라 그러면 처음에 walk를 해야겠죠. 쭉 직진을 해야겠죠. 10cm 정도 직진을 해볼게요. 그죠? 그 다음에 rotate하고 90도만큼 돌아야겠죠. 그죠? 어느 방향인지는 주지는 않았지만 지금 우리가 프로토타입을 공부하는데 뭐 우회전, 좌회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이 정도만 적어볼게요. 그죠? 자, 그러면 10cm 걷고 90도 도는 거를 4번 반복하면 제자리로 돌아오겠죠. 그죠? 자, 어쨌든 이렇게 세 개의 함수를 구현을 해서 저희가 draw square 이렇게 하게 되면은 컨트롤 F5를 눌러서 실행을 시켜보시면 10도, 아니 10cm를 걸었습니다. 90도 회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4번을 정확하게 반복을 하고 끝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뭔가 간단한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는데 약간의 문제점이 있는 걸 발견을 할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 지금 우리가 여기에 이 함수들의 순서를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draw square를 예를 들어서 메인 밑으로 내려봤다고 쳐봐요. 자, 그러면 보시면 오류 목록에, 아, 참고로 제가 뭘 눌렀냐면 Control Shift B를 눌렀거든요. 이걸 하면은, 자, 요거예요. Solution build. 이걸 하게 되면은 이제 이 cpp 파일을 갖다가 exe 파일로 만들어주고 실행은 시키지 않고 그냥 그 상태로 딱 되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exe 파일만 만들고 실제로 실행은 안 시키고 싶다 하시면 build를 하시면 돼요. 어쨌든 build를 하다가 실패를 하면 이렇게 오류가 뜨고요. 그래서 여기 밑에 오류를 보시면 draw square 식별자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컴파일러가 쭉 코드를 봐요. 1행부터 쭉 코드를 보다가 아, walk라는 함수가 있구나. rotate라는 함수가 있네. 그 다음에 메인으로 딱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draw square라는 함수를 호출을 하래요. 근데 지금 우리가 얘는 지금 16행까지밖에 안 왔으니까 draw square가 무슨 애인지를 아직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 int a를 여기다가 선언을 했는데 이 위에다가 a는 50 이렇게 하게 되면은 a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draw square가 어떤 애인지를 모르는 상황이니까 함수를 무조건 이 위에다 놔야겠죠. 그죠? 그래야만 메인 함수에서 draw square를 호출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rotate라는 함수를 draw square 밑으로 내렸다고 쳐봐요. 자, 이래도 build를 하게 되면 rotate를 찾을 수 없겠죠. 그죠? 여기 rotate가 나왔는데 rotate의 정의는 밑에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순서를 잘만 조정을 하면 이렇게 오류 없이 컴파일을 시킬 수 있지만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어떤 경우냐면 예를 들어서 이 함수가 이 함수를 호출해요. 그 다음에 반대로 이 함수가 이 함수를 호출해요. 자, 그러면 이 함수가 만약에 이 함수를 호출하려면 이걸 그냥 위에다 놓으면 되죠. 근데 이 함수도 이 함수를 호출하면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코드는 C언어에서 작성을 못 하겠죠. 자, 그렇지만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프로토타입인데, 그러니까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만 딱 알려주고 정의는 나중으로 미루는 거죠. 그래서 그게 뭐냐면 일단 이거를 갖다가 쭉 복사해가지고 밑에다가 한번 붙여넣기를 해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메인 함수가 있고 그 밑에 void walk, void rotate, draw squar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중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다 지우고 세미콜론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컴파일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한 개 한 개씩 봐요. 그러다가 어? walk라는 함수가 있네. 근데 세미콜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함수가 있구나 라는 것만 알고 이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아, 이 함수의 타입이 void구나. 이 함수는 리턴 값이 없구나. 그 다음에 아, int distance라는 매개 변수를 한 개를 받구나. 그죠? 그 다음에 또 rotate라는 함수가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반환 값이 없고 int 하나를 매개 변수로 받구나. 그 다음에 얘는 뭐 이런 식으로 쭉 아는 상황에서 int main하고 draw square를 이렇게 호출을 하죠. 자, 이러면 컴파일러가 정확히 이 함수의 기능은 몰라도 draw square라는 애가 이미 이제 선언이 돼 있는 상태에서 함수를 호출하는 거는 괜찮다. 왜냐하면 나중에 정의가 있죠. 그죠? 나중에 이 함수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없이 잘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 잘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 프로토타입에서는 변수 이름까지 지어줘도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변수가 두 개면 int, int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함수 정의를 할 때 int distance, int 뭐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어쨌든 매개 변수도 타입만 딱 적어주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얘네들의 순서를 마음대로 막 바꿔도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순서는 물론이고요. 여기 있는 순서도 막 바꿔도 되고, 물론 이게 더 보기 불편하겠지만 여기 있는 순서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얘를 뭐 메인 함수 위로 올려도 되고, 뭐 워크 밑에다 이런 데다 놔도 되고, 어쨌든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자, rotate가 밑에 있지만 이 rotate를 컴파일러가 보는 순간 이미 rotate가 어떤 함수인지 프로토타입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에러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프로토타입이라는 애를 사용하면 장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 함수가 이 함수를 호출하고 또 이 함수가 이 함수를 호출하는 이런 경우에서 해결책을 마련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함수들의 선언 순서에 대해서 굳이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 이 cpp 파일에는 지금 어떤 함수가 정의가 돼 있구나 바로바로 알 수 있는 거죠. 쭉 막 안 내려봐도 그냥 이것만 딱 보고 아, 워크라는 함수 있고 rotate 함수 있고 드로우 스퀘어라는 함수가 있구나, 요거를 한눈에 딱 파악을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프로토타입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코드를 간결하고 보기 쉽게 만드는 애지 뭐 문법적으로 그렇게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프로토타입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